네, Big Potential. 자, 두 번째 글감. 하버드에서 어떤 사람이 성공하는가? A Crucial Discovery. 세 번째 단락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but 하지만 as I started doing my analysis. 자, 이렇게 이 단락 보시면 학생들에 관한 엄청난 정보들을 다 입력해서 그걸 분석하려 했었죠. But 하지만 as I started doing my analysis. 자, 내가 분석을 시작했을 때 I soon 나는 곧 noticed a problem. 문제를 발견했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거죠. 어떤 문제냐면 바로 the individual attributes of these students. 자, 이러한 학생들의, 그러니까 설문에 응답한 1600명에 달하는 그 학생들의 individual attributes, 개인적 특질은, 특성은 had almost 거의 no correlations with their performance and success. 자, 여기 보시면 correlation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correlation. 자, correlation 상호 연관되어 있다. 또는 직접 연관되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 correlation 상호 연관성이 높다라고 한다면 이 두 개의 요인이 되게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중요한 변인이라는 거죠. 그죠? 그런데 아까 말했던 뭐 가구 소득이라든가 내신 성적, 수능 성적, 수면 시간, 그다음에 수업 시간, 동아리 활동 개수 이 등등 이런 정보들을 다 때려박아서 분석을 했는데, 자, 이런 학생들의 개인적 특성이라는 것이 그들이 보이는 퍼포먼스. 자, 여기서는 어떤 그 성과니까. 근데 학생들의 성과라면 성적이 되겠죠. 그러니까 대학생들의 어떤 성적과 그리고 성공 과 아까 했던 이런 개인적인 어떤 특성들이 거의 no correlation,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었다라는 거다. 자, 이렇게 논문을 의도하고 이렇게 썼는데, 조사도 하고 데이터도 축적을 했는데 막상 분석해 보면 예상과 다르게 돌아갈 때 되게 당황스럽겠죠. Statistically, 통계학적으로. 자, 앞부분에 이어서 볼게요. The students who had perfect SAT scores could also be getting all C's. 자, 아까 했던 것처럼 그 학생들의 어떤 그 성적과, 그죠? 학생들의 개인적 자질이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어 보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예요, 그게. 보면은 perfect SAT scores. 자, SAT score 만점을 받은 학생들이 또한 be getting all C's. 모든 과목에서 C 학점을 받을 수도 있었다는 거고요. Students with almost no money. 자, 거의 돈 한 푼 없는 학생들이 were equally happy. 똑같이 행복하고 그리고 거의 돈 한 푼 없는 학생들이 had the same grades as the rich peers. 자, 똑같은 성적을 받더라. 누구만큼이나? As their rich peers. 그들의 부유한 동료들만큼이나 자, 같은 성적을 받더라는 거죠. 자, the same A as B. 자, the same A as B. 자, 그래서 B와 같은 A 뭐 이런 똑같은 동일한 A란 뜻이니까 자, 그 부자들이 그 부유한 동료들이 받는 동료들의 성적과 동일한 성적을 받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구소득도 그렇고 SAT 성적도 그렇고 이것이 그들의 학생들의 어떤 성공 여부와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어 보였다는 거죠. The number of friends on Facebook was predictive of nothing, not even extroversion. 자, 페이스북 상에서 페북 있죠, 페북. 그러니까 페이스북 상에서의 number of friends. 자, 친구의 수가 was predictive of nothing. 그 어떤 거에도 predictive. 예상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심지어는 extroversion. 외향성인 것조차도 친구가 많다는 것만 봐서 그 사람의 외향성이라 판단할 수, 뭐 생각이 쉬운데 그거조차도 전혀 예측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그 페이스북에 나오는 친구의 어떤 그 친구 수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 거에 대한 전혀 예측을 할 수 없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그 페이스북 친구 수도 외향성 같은 어떤 성격적 자질과는 상관이 없어 보였다는 거지. 즉 페이스북에 친구 그 패친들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꼭 외향성이지는 않았더라는 거지. 실제로 보니까. 자, 여기서 문법적으로 잠깐 하나만 뭐 살펴볼까? 자, the number of하고 a number of인데, 자, 보세요. 자, 요거로 쓰자. The number of A. 그 다음에 a number of A. 자, A는 둘 다 복수명사야. 자, 이때 위에 거는 A들의 수는 이런 얘기 됩니다. 자, 그 비해서 밑에 거는 많은 A 뒤에 들이라는 건 자동으로 붙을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뒤에 오는 동사는 어떨까? 아, 쉽게 말하면 이거야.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주어가 이거야. 핵심 주어가. 이게 주어고, 그럼 of A는 뭐야? 얘를 꾸며주는 말이라는 거지. 그렇다는 얘기는 number는 s가 안 붙었으니까 단수잖아? 그럼 뒤에 항상 뭐가 오겠어? 단수 동사가 오겠지. 자, 근데 밑에 건 달라. 봐봐. 이때는 요렇게 한 의미 덩어리가 돼가지고 뒤에 있는 A를 꾸며줘. 쉽게 말하면 A number of는 여러분 알고 있는 many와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Many. 그죠? 자, the, 이 한 끗 차이인데 아주 다른 양상을 보이죠? 특히 밑에 거 many A니까 당연히 주어가 복수니까 뒤에는 복수 동사 오겠죠. 자, 그래서 요거 꼭 메모하시고 특히나 여기에서 was 쓰는 거, were를 쓸래, was 쓸래 이런 것들이 문법 문제로 가끔 나오기 때문에 자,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자, 요거 메모해 두셨죠? 자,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자, just as I was becoming increasingly frustrated at having gone to all the work only to find virtually no significant correlations, I finally stumbled on a massive exceptions, social connection. 네. Just as I was becoming increasingly frustrated at having gone to all the work, only to find virtually no significant correlations, I finally stumbled on a massive exception, a social connection. 이렇게 돼 있죠? 자, just는 as를 강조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딱 뭐뭐 할 때 이런 얘기예요. 내가 increasingly 점차 frustrated, 자, become frustrated 하면 좌절감을 느끼게 되다라는 얘기죠. 내가 점점 더 좌절감을 느끼게 될 때 뭐에 대해서? Having gone to all the work. 자, having gone to all work. 그러니까 have gone 하면 어디 어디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모든 공부란 공부는, 모든 연구란 연구, 모든 모든 work 일은 다 했는데, having gone to 뭐뭐를 다 해봤는데, only to 오로지 결국에 뭐뭐 하고 말았다? Find virtually 사실상 no significant correlations. 자, 전혀 중요한 상관관계를 발견하지 못해서 내가 이제 점점 더 좌절감을 느끼는 그때 I finally 나는 결국 stumble on. 원래 stumble 하면 발에 걸려서 넘어지는 거잖아요. 자, stumble on 하면 우연히 발견하다라는 뜻입니다. Stumble over 하면 어디에 뭐 걸려서 넘어지는 거 얘기하고 stumble on 하면 뭐뭐를 우연히 발견하다는 뜻이죠.
Massive exception, 엄청난 예외 사항을 발견했다. 그러니까 엄청난 그 중요한 요인을 발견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뭐다? Social connection. 자, 이게 바로 이 사람이 건져낸 가장 중요한 요인이었다는 거죠. 자, 여기서 only to, only to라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여기 볼게요. 앞에서 어떤 행동들을 다 했어. 그런데 결국 뭐뭐하고 말다. 이런 느낌일 때 쓰는 말이거든요. He worked hard. 그는 열심히 했어. 하지만 only to fail. 결국 실패하고 말았다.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다른 말 쓴다면 but only failed 이런 얘기죠. 자, 여기 나온 것처럼 all the work, 일이 연구란 연구는 다 해봤는데 having gone to, 안 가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직역하면 having go to all the work니까 모든 일에 다 가봤다는 거잖아. 즉 해볼 건 다 해본 거야. 그런데 only to find virtual no significant correlations, 전혀 중요한 상관 요인을 발견하지 못해서 이거에 점점 좌절감을 느끼는 바로 그때 I finally stumbled on, 나는 아까 했던 우연히 발견했다. 즉 사회적 관계가 중요한 요인임을 발견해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